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6월 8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우리 천만 성도 큐티하는 그날까지 함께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애가 2장 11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17절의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미 정하신 일을 행하시고 옛날에 명령하신 말씀을 다 이루셨으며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시고 무너뜨리사 원수가 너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대적자들의 뿔로 높이 들리게 하셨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 허락하여 주신 그 처참한 심판의 결과로 이때까지 경험해 보지 못한 그런 아픔과 슬픔, 비극적인 상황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특별히 그 참혹한 그 심판은 어린아이들에게, 다음 세대들에게, 미래 세대들에게 그 심판이 임함으로 인하여 더 큰 아픔과 슬픔을 가중시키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에서 유다 땅에 있는 그 백성들에게 임한 그 잔혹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현장을 예레미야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말씀을 보니까 그 내 눈이, 그 현장을 목격한 내 눈이 너무 눈물을 많이 흘려서 눈이 막 짓눌러졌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창자는 그 애간장을 끈 단창이라는 거 있잖아요. 단장, 그죠? 네, 창자가 끊어지는 듯한 그런 아픔을 겪었다는 거죠. 그리고 내 간은 땅에 쏟아졌다. 네. 내 온몸이 그 상황을 보고서 막 너무 처절하게 아픔을 경험했다는 겁니다. 왜요? 특별히 백성들 패망하는 가운데 있어서 어린 자녀들, 젖먹이들이 성에서 길거리에 너부러져서 막 기절하고요, 아사하고요, 막 죽어가는 그 상황. 특별히 더 슬픈 것은 엄마의 품에서 엄마 배고파, 엄마 배고파. 곡식과 포도주는 어디 있어, 엄마? 그러면서 죽어가는 그 아이들의 모습 보니까 이게 왜 이런 상황이 일어났냐고요. 이 아이들의 죽음의 책임이 어디에 있냐고요. 어른들의 범죄에 있지 않습니까? 어른들의 범죄는 미래 세대들을 도둑질하는 것과 똑같은 현상이죠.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기 위해서 몸부림쳐야 할 줄로 믿습니다. 무엇 때문에? 네, 우리 미래 세대의 미래를 위해서, 우리 다음 세대의 미래를 위해서 우리가 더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결과로 모든 것들이 다 망가져 버리면 미래 세대가 희망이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유다의 멸망으로 인하여서 아이들이 아사로 죽어가고 미래 세대의 그 미래가 송두리째 도둑맞은 이 현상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 가운데 너무 아파서 괴로워서 눈물 나며 그 힘든 이 상황을 누가 위로해 줄 것이냐? 네, 13절에 위로할 자가 없다. 이 아픔의 크기가 어느 만하냐? 네, 바다같이 크다는 거죠. 이 파괴됨과 이 걷잡을 수 없는 이 슬픔과 고통과 심판의 그 크기가 저기에 있는 지중해 바다만큼 크다는 겁니다. 그만큼 큰 아픔을 누가 위로해 주겠는가? 그 말은 역으로 이해하면 하나님밖에 위로자가 없다. 다시 회복시켜 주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 하나님께 우리가 돌아가야 한다. 회개해야 한다. 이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자, 이 일들에 있어서 전적인 책임은 누구에게 있느냐? 예, 선지자들과 예언자들, 가르치는 자들입니다. 왜요? 당시에 예레미야 때 예레미야는 뭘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의 심판을 이야기를 하고 회개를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사람들은 심판과 그 회개를 우습게 여겼습니다. 왜? 그들에게는 거짓 선지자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는 하나냐 그리고 스마야와 같은 거짓 선지자, 거짓 예언자가 있었어요. 그들은 거짓말로 괜찮다, 평안하다, 평안하다. 아, 겨우 우리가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끌려가더라도 2년 후에는 평화가 찾아올 것이다. 그러므로 너무 염려 안 해도 돼. 네, 이렇게 말했어요. 자, 이것이 우리에게는 어떻게 보면 희망을 전해주는 어떤 예언자의 메시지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상황을 봐서 지금은 희망의 메시지를 전할 때가 아니라 회개의 메시지를 전할 때라는 거죠. 선지자, 하나님 말씀을 맡은 자들이 중심에 서서 영분별을 해야 할 것은 지금 내가 어느 때에 어느 말씀을 전해야 하는가. 내가 단순히 사람들에게 그 귀에 즐거운 말들만 지금 다 죽어가는데 병이 들어서 지금 다 썩어가고 있는데 평안할지어다, 잘 될지어다, 축복받을지어다, 이것만 외칠 것인가? 아니면 귀를 막고 듣지 않으려고 해도 하나님의 심판과 경고를 외쳐야 할 때인지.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움 없는 목회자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받은 자로서 우리가 어떤 말씀을 증거해야 할지 전해야 할지, 사람의 귀를 즐거워하는 말씀을 전해야 할지, 아니면은 하나님 편에 서서 말씀을 대언해야 할지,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말씀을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진짜 희망을 주기 위해서 회개의 말씀을 선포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들은 헛되고 어리석은 묵시를 보았다. 네 죄악을 드러내어서 네가 사로잡을 것을 돌이키지 못했다. 기회를 놓쳐버린 거예요. 모든 것은 회개의 기회가 있어요. 하나님 메시지가 선포되어질 때에 그 말씀으로 인해서 회개해야 할 그 회개의 기회가 있습니다. 이 기회마저도 도둑질해 갔어요. 이 기회마저도 주지 않은 거예요. 선지자들이, 거짓 선지자들이 말입니다. 오늘 우리가 회개하고 안 하고는 받아들이는 사람들의 몫이고, 회개할 수 있도록 말씀을 증거해야 할 것은 우리 선지자들, 예언자들, 말씀을 받은 자들의 의무와 책임입니다. 자, 그것을 놓쳐버리니까 결국은 거짓 경고와 미혹에 사람들이 넘어가 버렸어요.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어요? 내 모든 것들이 다 빼앗기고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게 되었어요. 그래서 주변에 있는 적들은, 사단은 박수를 치고 조롱하고 비웃고 조소하더라는 거예요. 세상 모든 사람들의 기쁨이라 일컫는 성이 바로 이 성이었단 말이냐 이러면서 내 모든 원수들을 너를 향하여서 입을 벌려서 비웃다. 이를 갈며 말하기를 우리가 그를 삼켰도다. 우리가 바라던 대로 되었도다. 바로 우리가 바라던 날이 이 날이라. 참소하는 사단, 우리를 비웃는 사단, 봐라, 네가 그렇게 될 줄 알았다. 사단에게 기회를 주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하나님의 징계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징계는 우리로 하여금 돌이키게 하고 다시 회복시켜 주시려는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입니다. 우리가 길을 잘못 걷고 있다면 이 시간 주님 앞에 말씀 앞으로 돌아오기를 원합니다. 회개할 기회 있을 때 회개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기회는, 위기는 또 한 번의 기회이지 않습니까? 기회가 왔을 때 하나님 우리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다시 구원의 은혜와 하나님의 복의 근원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려고 하는 그 귀한 은혜의 시간인 것을 알고 우리가 우리 자신들을 돌이켜보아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런 심판의 결과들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것은 바로 이미 정해놓으신 때다, 정해놓으신 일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 심판이 다 막연히 그냥 바벨론과의 싸움에서 우리가 약소국이기 때문에 바벨론이 이겨서 우리가 이런 어려움을 당하는 거야 라고 해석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 뒤에 역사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잘못된 신앙관, 우상숭배, 그리고 교만과 하나님께서로부터 받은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아니하고 그들의 영광으로 취해버린 그 죄악들, 이것의 결과죠. 이것의 결과가 하나님의 진노를 바로 바벨론을 통하여서 하나님 치신 것이죠. 바벨론은 도구에 불과합니다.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그것을 알아야 되는 거죠. 이미 예레미야는 말합니다. 옛날에 명령하신 말씀을 다 이루셨다. 옛날에 명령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예언자들, 선지자들을 위해서 말씀하셨고 또 특별히 신명기를 통하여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너희가 복을 받을 것이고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너희가 심판을 받을 것이다 하신 그 말씀대로 이루어진 것이다. 우리는 말씀 따라 살면 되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시고 너희들을 무너뜨리사 원수들로 하여금 즐거워하게 하고 네 대적들의 뿔로 높이 들리게 하셨다. 오히려 적들이 승승장구하는 결과가 왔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그 심판의 그 비극을 우리는 바라봅니다. 이 비극이 어디로부터 왔을까요? 회개의 기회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기회를 놓쳐버린 그 죄악 때문에 이런 비극이 온 것이 아닐까요? 그 비극은 나만의 비극입니까? 아니요. 우리 미래 세대들의 미래까지도 도둑질을 당하게 하는 비극입니다. 오늘 우리도 살고 미래 세대들도 살기 위해서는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 긍휼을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 진노 가운데 긍휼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 앞에 불쌍히 여겨달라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우리의 죄를 돌아보고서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길 축복합니다. 우리가 살 길은 오직 우리 자신이 말씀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겸허하게 순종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나갈 때 우리도 살고 우리의 미래 세대들도 살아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해놓으신 그 심판의 때를 바라봅니다. 하나님, 우리가 일어나는 모든 현상들을 바라보면서 이 심판의 이야기들과 그리고 비극의 이야기들이 다른 현상으로서 오는 것들로 해석하려고 하는 그런 어리석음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이 모든 것들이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들을 주관하고 계신다는 사실들을 우리가 깊이 알고 깨달아 하나님 말씀 앞에 더욱 순종하게 하시고, 우리가 주님의 말씀 앞에 회개하게 하시고, 우리가 돌이켜 주의 말씀의 진리 위에 견고하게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 잘 될 때에, 온전히 설 때에 우리의 미래 세대들도 축복받는 줄로 믿습니다. 더욱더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주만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길 축복합니다. 아멘.